212장 찬송하십시다. 212장. 찬송가 212장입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20장 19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20장 19절 말씀입니다. 223페이지 신약성경 사도행전 20장 19절, 18절, 19절 같이 읽으십시다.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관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아멘. 사람이 평생을 살아가면서 교만하지 아니하고 남들에게 우쭐하지 아니하고 더 자신을 비우고 겸손하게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사람이 살아가면서 성공할수록 겸손해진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 남들에게 자랑하고 싶고 드러내고 싶고 자기의 능력과 실력을 누군가에게 말하고 싶어하는 것이 우리 인간의 마음인 것입니다. 성경을 살펴보시면은 교만하다가 망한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사울 왕도 그렇고 정말 믿음이 좋았던 히스기야 왕도 한순간에 우쭐대는 교만 때문에 훗날 나라가 망하는, 또 자기 후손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고 국가의 근간이 되는 많은 금은 보석을 빼앗기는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아파서 병들었을 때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눈물로 기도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병고침을 받았지만 그 일을 위해서 위로하러 왔던 바벨론 사신들에게 나라의 모든 내탕고를 보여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교만하다고 책망받아서 결국은 그 모든 것을 다 훗날에 빼앗기는 그런 일이 된 것입니다. 성경은 항상 선줄로 알거든 넘어질까 조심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밀레도에서 에베소 장로들을 불러 모아놓고 지금까지 자신이 어떻게 선교하고 또 복음 전하고 교회를 세웠는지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주를 섬겼는가, 정말 주님 앞에 종된 마음으로 그렇게 섬겼다고 고백하는데 오늘 19절에 보시면 모든 겸손으로 섬겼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고에서는 겸손이라는 단어에만 초점을 맞추고 있지만 바울은 모든 겸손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겸손이라고 표현한 것은 어떤 의도를 염두에 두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곧 성령의 9가지 열매를 염두에 두는 말씀이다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 이하에 보면 성령 9가지 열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것은 하나님의 사람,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결코 금지할 법이 없다고. 우리가 늘 꿈꾸고 추구해야 할 것, 바로 이 성령의 열매를 맺는 그런 신앙인으로 살아가는 것이어야 한다 하는 것이죠. 바울은 이 성령의 9가지 열매를 염두에 두고 모든 겸손이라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즉 무엇을 하든지 항상 모든 일에 겸손이 밑바탕이 되어야 한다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겸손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왜 많은 사람들이 뜨겁게 주님을 섬기고 헌신하다가 실족합니까? 왜 교만해집니까? 교회에 유익된 사람이 아니라 걸림돌이 됩니까? 그들이 처음부터 그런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얼마나 신실하고 충성되었는지 모릅니다. 은사도 많이 받고 은혜도 많이 체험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신앙생활이 익숙해지고 자기도 모르게 남을 판단하는 위치에 서게 되었을 때 교만해졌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그래했고 빌립보 교회 중에 교인들 중에 그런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 바울의 서신서에 보면은 처음에는 순수하고 신실하게 믿음 생활하다가 교만하고 오히려 바울을 대적하는 그런 가슴 아픈 사람들이 종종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가 어떤 직분을 맡았을 때, 내가 어떤 사역과 봉사를 할 때, 내가 열심히 신앙생활 할 때 항상 마귀가 틈을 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교만해지기 쉽고 겸손해지기는 사실은 쉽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은사와 능력을 체험하고 천국까지 보고 온 바울에게 어떻게 하셨습니까? 몸에 사단의 가시, 질병의 고통을 주었습니다. 왜 그렇게 했을까요? 그로 하여금 더욱 낮아지고 겸손해서 하나님의 사역을 잘 감당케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것을 잘 알지 못했던 바울은 세 번씩이나 간절히 하나님 앞에 이 질병의 가시, 이 사단의 가시를 제거해 달라고 기도했었습니다. 남은 수많은 사람들에게는 능력으로 병을 고치고 치료해 줬지만 정작 자기의 병은 고치지 못한다고, 그것 때문에 자기도 힘들었지만 남들에게 조롱받는 것이 굉장히 힘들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어떤 응답해 주셨습니까? 고린도후서 12장 9절에 보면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바울이 깨달았습니다. 이는 내가 너무 자만하지 않기 위함이다 하는 자기 깨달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 보기에는 질병이 고통스럽고 창피스러운 일이었지만 실상 그것은 바울에게는 은혜였던 것입니다. 자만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의 세심한 배려요 사랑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려 하려 함이라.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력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느니 내가 약할 때에 곧 강함이느니라. 아멘. 바울이 깨달은 건 겸손인 것입니다. 누가 약한 것을 좋아합니까? 누가 수치당하는 걸 기뻐하겠습니까? 누가 가난하고 궁핍한 것을 좋아하겠습니까? 다 싫어합니다. 그러나 영적인 깨달음을 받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아는 사람은 이것을 기뻐하는 거야. 내가 약할 때에 강한 거야. 왜 약하기 때문에 내 힘, 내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지혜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도와달라고 기도하며 사는 거예요. 강한 사람은 자기 지혜로 살죠. 자기 계획으로 살죠. 잠언 16장 9절에 사람이 마음으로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시니라 했습니다. 아무리 사람이 계획하고 잘 짜여진 각본대로 살아도 하나님이 그 사람의 인생을 인도해 주시지 않으면 안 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계획해도 하나님이 그 경영하는 것을 이루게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성취해 주셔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병들었다고 너무 슬퍼하지 마십시오. 가난하다고 너무 창피하거나 위축되지 마십시오. 지금 하는 일이 잘 안 되고 꼬이고 풀리지 않는다고 너무 답답해하지 마십시오. 내가 믿음으로 겸손하게 하나님 붙들고 더 기도하고 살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에 내 인생이 동굴이 아니라 터널이 되는 날이 오는 것입니다. 반드시 밝은 빛이 비치고 하나님이 도우셨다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기 때문인 것입니다.
지금 내가 어려움 당하는 것, 내가 지금 힘들어지는 것, 하나님이 나를 교만하지 아니하고 더 겸손한 성도로 나를 훈련하고 연단해 가는 과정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더 열심히, 더 신실히, 겸손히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고 예수님을 더 사랑할 수 있다면 그건 너무너무 귀한 일인 것입니다. 겸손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습니다. 겸손과 겸손한 자를 성경에서 너무 사랑하십니다. 그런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시편 147편 6절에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를 붙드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러뜨리시는도다. 시편 149편 4절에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기뻐하시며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심이로다. 잠언 11장 2절 교만이 오면 욕도 오리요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잠언 22장 4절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얼마나 겸손에 대해서 성경을 많이 말씀하고 있는지 잘 모릅니다. 정말 겸손에 대해서 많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해야 할 것은 겸손은 반드시 복종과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순종과 복종은 좀 차이 있습니다. 복종은 내가 하기 싫어도 내 뜻에 맞지 않아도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기꺼이 자기를 비우고 그리고 섬기는 것이 바로 복종인 것입니다. 중세에 유명한 수도사가 있었습니다. 많은 고관대작 귀족들의 자녀들이 이 수도원에 와서 수도사가 되려 하고 훈련을 받으려고 했습니다. 근데 그곳에 있던 수도원장은 아무나 수도사로 받지 않았습니다. 꼭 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니까 배추를 거꾸로 심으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상식적으로 맞지 않습니다. 배추를 어떻게 이파리가 있는 거꾸로 심을 수가 있겠습니까? 왜 이렇게 하지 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런 사람은 다 내보냈습니다. 자기 생각으로 살려는 사람은 안 된다고 생각하십니다. 상식에 맞지 않고 이치에 불합리해도 수도원 원장이 사람을 살펴보고 시키는 대로 복종하는 사람만 수도사가 될 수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 뜻에 복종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항상 경계하십시오. 내 주장, 내 목소리가 커지는 것을 항상 조심하십시오.
내 뜻과 내 생각에 맞지 않아도 하나님의 뜻이라면 복종하겠습니다 하는 그 마음이 진정으로 겸손한 것입니다. 사람은 교만해지는 것 잘 모릅니다. 자기 모릅니다. 남들도 잘 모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압니다. 그래서 늘 자기 자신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내가 성공했다고 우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내가 잘난 척하면서 인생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느새 내 목소리가 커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느새 내가 잘 삐지고 불평하고 있는 모습은 아닙니까? 하나님, 겸손한 자가 되게 하시고 내 자신을 날마다 비울 수 있는 그런 은혜로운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일평생 겸손으로 교회를 섬기고 성도들 섬기고 또 내 주변의 사람들 섬길 수 있는 그런 축복의 사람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각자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